그래, 삿포로 왔으면 쇼핑 좀 해야지.
세코마트라고 삿포로에만 있는 편의점이 있는데.
아, 나 이대로 가봐야지, 삿포로 갔을 때.
아, 여기만 있는 거야, 삿포로에?
네네. 맞아요. 여기 전용 상품들이 있어요.
와.
먹었어야지. 응?
우와.
와, 투바구니.
아유.
야, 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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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려.
아, 옥수수 과자 샀네.
아, 저거 맛있어요. 옥수수 과자 맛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보면 대리만족돼.
허일.
아.
옥수수, 홋카이도산.
응, 이거.
네, 이거 맛있어요.
이 북해도 한정 과자.
아, 먹고 싶다.
이거 멜론 맛 먹어봐야 된다 했는데?
근데 저거 맛있겠다.
멜론이 유명하더라고요.
멜론, 맞아.
야,
와. 아, 맛있겠다.
안쪽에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한 6분이 이렇게 막.
진짜요? 편의점에?
와, 갓 만든 거 먹는 거 아니야, 그럼?
우와.
그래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우와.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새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거야.
야, 그럼 전자레인지 안 돌려도 되는
네, 안 돌려도 돼요. 완전 따뜻하게. 따뜻하게. 닭튀김도 엄청 따뜻해요.
아, 쯔양 나도 따라갈 거야.
진짜? 소세지. 뜨거워.
맛있겠다.
아, 같이 동.
맛있겠다. 어디 운동부가 전지훈련 왔나 하겠다.
단체 감각인 줄 알겠어.
아니, 어떻게 다 들고 가냐.
얼마 나왔어?
우와.
얼마.
그랬네. 2만 원.
20만 원.
편의점인데 이만큼이야.
아니, 뭐 사온지도 모를 것 같아, 저렇게 사오면.
다, 먹는 거는 정확하게 알더라.
<laughs> 그래.
아주 귀신같이 알더라고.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그렇지.
아이스크림도 맛있겠다. 저렇게 해놓고 얘들아 나와서 밥 먹어 왠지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다시 편의점 차려도 될 것 같아.
와.
숟가락이.
저 숟가락을 왜 가져갔어요?
아, 제가 국물과 면을 같이 먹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숟가락이 맨날 조그마니까. 그래서 들고 다녀요.
그게 낫지.
전투 태세다.
맛있겠다. 와. 뭐야.
진짜 맛있어요.
야, 이게 편의점 퀄리티야?
이게 아까 그 셰프님들이 만든
네, 맞아요.
돈가스 덮밥.
어머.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 같이 너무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었어요.
와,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무슨 비숑 얼굴 같아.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계란말이야?
달걀말이.
달걀말이.
아, 달걀 맛있지.
잘 나온다.
계란 맛있지, 계란.
잘 나온다.
홍만 형도 일본에 오래 있었어가지고 잘하시는구나.
계란이야.
와.
컵라면을.
아.
아이고, 라면이네.
아, 저 맛있어. 저 된장라면 맛있어.
된장라면.
그치.
와.
미소.
오.
미소라면, 아, 미소라면.
못 참지. 저 조합 못 참아.
아, 상큼한 거 먹고 싶어요.
뭐야, 뭐 시키는 거야?
설마. 이거 맛있겠다.
나 저거 좋아하는데.
빵. 야키소바 빵.
맞아.
멜론빵.
멜론빵도 먹었어.
진짜 맛있다.
야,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에헤이.
뭐 앉아있을 새가 없네.
900. 됐다. 응? 6분 후 도착. 지금 끓여야겠다.
응? 밑에서 끓이는 거였어?
아, 아까 그거 다른 거고 이거 다른 거야?
포트는 따로 있고 여기 지금 주방에 따로 있고.
아, 뭘 시켰길래 또 이렇게 라면을.
여기에다가
어우, 참치.
참치도 이만한 거.
매운 거 중화시켜서 되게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아, 역시 먹을 줄 아네.
아, 맛있게 끓였다. 어우, 맛있겠다.
벌써 나왔다. 왔다.
왔어.
배달 완료.
뭐야?
뭘까?
회인가?
우동인가? 뭐야?
새콤한 거 먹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
초밥을.
와, 성게초밥 저렇게.
오, 저 비싼 거.
아, 초밥.
와, 진짜 맛있겠다.
초밥이랑 라면이랑 같이 먹어본 적은 없는데 무슨 맛이지?
우동을 많이 먹었지.
우와.
대박이다.
이거 뭐예요?
뭐예요?
오,
아,
안경 위에다가 뭐를 쓰?
이거 뭐야 또 이거 뭐야? 어?
아니 제가 원래 집에서는 거치대를 쓰잖아요.
네네네.
이제 해외 갈 때는 거치대가 좀 네, 약간 헤비하니까 너무 크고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거를 해외 갈 때 항상 들고 가요.
헤비하니까 크니까.
근데 어떻게 먹어? 이렇게 그냥 이거 보면서?
아, 이거를 이렇게 보면 음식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보이지?
여기 앞에 보면 이제 화면이 보이고 이렇게 보면은 음식이 보이고.
오.
와.
와.
어떤데 말을 좀 해봐요.
맛있다. 응? 이거 뭐야?
안 보이구만.
안 보이잖아.
안 보이구만.
아, 불편함이 있네.
그래, 그쵸.
와.
야, 잘 먹는다. 와.
초밥도 왜 이렇게 땡기냐.
영화 안 보는 것 같은데?
아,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그새 옷에 묻혔네.
아유, 저거 갖고 오세요.
맛있어?
아직도 먹는다고?
오수빈 매니저님 오셨다.
초밥 시켰는데 맛있다.
와, 라면 냄새.
육수비는 놀래지도 않아.
먹을래?
아니 잠깐만. 지금 가야 되는데.
안 먹어?
잠깐만. 나 밥 먹고 왔는데.
먹고 왔는데 하면서 그걸 왜 보시냐고요.
라면 먹을래? 이거 그거야, 참치 넣은 거.
아, 그래? 젓가락이
남은 거긴 해.
찰떡이다.
늘 뭐에 홀린 듯.
그래, 이게 우리네 모습이지 뭐.
이렇게 한 젓가락 먹을 때가 제일 맛있어.
아, 참치.
와,
이게 뭐냐고.
밥은 여기다 말아놓고.
밥 말아 먹기. 아우.
어우.
아, 먹시다, 먹신.
너 빨리 준비해 이제. 나가야 돼.
컨텐츠 해야지.
이렇게 먹었어 어떡해.
몇 시인데?
9시 넘었어.
어?
아, 이렇게 먹었는데 어떡해.
그래서 너
준비해야겠다.
아이고야.
아침. 와!
18,000?
아침에 18,000 칼로리.